그 다음에 철분이라고 하면 에프이를 우리가 철분, 마그네슘분이라고 하면 엠지를 마그네슘분, 금속분이라고 하면 여기에서 금속분에 해당이 되는 것은 알칼리 금속, 알칼리 토금속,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철분과 마그네슘을 제외한, 철분과 마그네슘을 제외한 금속 분말을 우리가 금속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시라고 해드렸죠. 자, 그래서 인화성 고체에 해당이 되는 것은 고무풀이라든지, 그죠? 고무풀이라든지, 라카, 라카퍼대, 그죠? 라카퍼대라든지, 그죠? 그 다음에 고형 알코올이라든지, 그죠? 고형 알코올, 고형 알코올이라든지, 그 다음 제삼 부틸 알코올이라든지, 그 다음 메타알데히드라든지, 그와 같은 것들이 우리가 다섯 개에 해당이 되는 물질들이 인화성 고체에 해당이 되겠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삼 류 위험물이 나옵니다. 제삼 류 위험물. 제삼 류 위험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삼 류 위험물은, 제삼 류 위험물은 금수자, 그죠? 금수자, 이렇게 기억을 하라고 했죠. 그래서 제삼 류 위험물은 금수자라고 여겨 알아주지도 않으니까 칼날과 같은 황린을 들고 달려들더라. 이렇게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알자라고 하는 것은 알킬 알루미늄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 알킬 리튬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알칼리 금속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알칼리 토금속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유기 금속 화합물이다. 그죠? 유기 금속 화합물이다. 이와 같은 형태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형태로 우리가 여기서 자르죠. 그죠? 이와 같은 형태로 이렇게 자릅니다. 자, 여기에서는 K라고 하는 것은 칼륨을 의미하고, 나자라고 하는 것은 나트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K에서 우리가 십이다라고 하는 힌트를 얻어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십 킬로그램, 황린은 린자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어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이십 킬로그램이다. 자, 그 다음 토자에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이거는 오십 킬로그램이다. 예, 오십 킬로그램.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머지에 해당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나머지. 나머지에 해당이 되는 것은 삼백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위험 등급별로 구별을 할 때는, 위험 등급별로 구별을 할 때는 십 킬로그램하고 이십 킬로그램 이것은 두 개 다 합쳐가지고 위험 등급 일에 해당이 됩니다. 십 킬로그램에 해당이 되는 알카, 알킬 알루미늄하고 알킬 리튬, 칼륨, 나트륨은 위험 등급 일에 해당이 되겠고, 황린도 위험 등급 일에 해당이 된다. 이러한 의미로 여러분들께서 받아들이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오십 킬로그램 이거는 위험 등급 이에 해당이 되는 물질이다. 그 다음 삼백 킬로그램 이거는 위험 등급 삼에 해당이 되는 물질이다. 이와 같은 형태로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위험물의 종류는 알킬 알루미늄, 알킬 리튬, 알칼리 금속, 알칼리 토금속, 유기금속 화합물, 칼륨, 나트륨, 황린, 나머지에 해당이 되는 이렇게 예, 나오는데요. 이 나머지에 해당이 되는 내용들은 뭐 어떠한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가? 그죠? 예, 예, 금속의 예, 인화물, 금속의 예, 예, 금속의 인화물, 그죠? 예, 금속의 인화물이라든지, 예, 그 다음 금속의 수소화물이라든지, 그죠? 예, 금속의 예, 수소화물, 예, 이와 같은 형태로 우리가 정리를 해, 해볼 수가 있겠고, 칼슘, 알루미늄 탄화물, 예, 칼슘, 예, 알루미늄, 그죠? 칼슘, 알루미늄, 예, 탄화물, 예, 이와 같은 형태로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나머지에 해당이 되는 것은 예, 이와 같은 물질들을 예, 우리가 의미하겠다. 그죠? 아주 중요한 내용이다. 그죠? 예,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예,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오류 위험물이 되겠습니다. 그죠? 제사류 위험물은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하고, 제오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떠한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가? 제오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떠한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가? 예, 오류 위험물은 우리가 어떻게 외운다 했습니까? 예, 유지니니, 유지니니, 아디히, 히히 이렇게 기억을 하라고 했죠. 예, 오자, 오자, 자기 연소성 물질, 자기 연소성 물질, 오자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그죠? 예, 이렇게 암기하시라고 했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암기하시라고 했습니다. 오자, 자기 예, 반응성 물질이다. 그죠? 자기 반응성 물질, 예, 폭발성 물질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시라고 예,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예, 제오류 위험물은 앞에서 두 개 끊고 뒤에 두 개 끊고 앞에 두 개 동그라미가 요 한 개이기 때문에 요거는 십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 예, 이해를 하라고 했습니다. 동그라미가 두 개 있기 때문에 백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라고 했죠. 중간에 있는 것은 이백 킬로그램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십 킬로그램에 해당이 되는 것은 우리가 위험 등급별로 구별을 할 때 위험 등급 이거는 위험 등급 일에 해당이 되는 물질입니다. 이백 킬로그램 이거는 위험 등급 이에 해당이 되는 물질입니다. 백 킬로그램 이것도 위험 등급 이에 해당이 되는 물질입니다. 제오류 위험물은 폭발성 물질이기 때문에 위험 등급, 위험 등급 삼 등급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요 세 가지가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요 세 가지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겠다.
자, 여기에서 유기, 에, 에, 뭡니까? 유기과산화물, 그죠? 유기과산화물이다라고 하는 에, 것이 있습니다. 그죠? 에, 유기과산화물에 해당이 되는 것은 에, 뭐 어떠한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가? 그죠? 에, 에, 과, 에, 과산화 벤조일이라든지, 그죠? 과산화 벤조일, 에, 과산화 에, 벤조일이라고 하는 물질, 에, 그 다음 과산화 초산이라든지, 그죠? 에, 과산화 에, 초산이라든지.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에, 과산화 벤조일, 그 다음에 과산화 초산, 에, 과산화 메틸에틸케톤, 그렇죠? 과산화, 에, 과산화, 에, 메틸, 에, 메틸, 에틸, 케톤, 이와 같은 물질, 그렇죠? 메틸에틸케톤 peroxide라고 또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아세틸 peroxide, 그죠? 아세틸, 아세틸 peroxide, peroxide. 자, 이와 같은 물질이 우리가 유기과산화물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지자에 해당이 되는 것이 우리가 질산 뭡니까? 질산 에, 에스테르, 그죠? 질산 에스테르류에 해당이 되는 것이다. 자, 여기에 질산 에스테르류에 해당이 되는 것은 엔씨, 니트로셀룰로스, 엔지, 니트로글리세린, N small g, 니트로글리콜, 예, 그 다음에 질산 뭐가 나옵니까? 메틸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질산 에틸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 펜트리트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니자에 해당이 되는 것은 니트로 화합물에 해당이 되겠는데요. 티엔티라든지 티엠피, 이와 같은 물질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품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제육류 위험물은 제육류 위험물에 해당이 되는 것은 과과질이다. 그죠? 과과질이다. 과염소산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겠고, 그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과산화수소라고 하는 것이 있겠고, 그죠? 과산화수소라고 하는 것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질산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죠? 제육류 위험물은 지정수량이 전부 삼백 킬로그램에 해당이 된다. 그죠? 삼백 킬로그램에 해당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위험 등급별로 구별을 할 때는, 위험 등급별로 구별을 할 때는 전부 어디에 해당이 된다? 위험 등급 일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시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류 위험물을 제외하고는 일 류부터 육 류까지, 일 류부터 육 류까지 여러분들께서 암기를 하시는데 크게 애로사항이 없습니다. 자, 이것을 들고 계속 반복 학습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중에서 예, 서로 예, 혼합이 가능한 것은 사, 이, 삼, 오, 이, 사, 육, 일 이와 같은 원리도 예, 여러분들께서 여기에서 적용을 해서 음, 문제를 풀이를 해낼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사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 예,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는가? 제사류 위험물, 그죠? 제사류 위험물을 예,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특수인화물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죠? 특수인화물. 맞죠? 특수인화물. 자, 그 다음에 제일 석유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